오씨네학교 오종현입니다. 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강의 중에서 기업을 위한 페이스북 페이지 만들기 그리고 인스타그램 비즈니스 계정 만들기 강의를 모았습니다. 인스타그램 마케팅, 페이스북 마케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광고 계정 세팅부터 픽셀 설치까지 전체 영상은 영상 하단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씨네학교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북에 비즈니스 계정을 만들고 그 비즈니스 계정에서 페이지도 만들고 광고 계정도 만들고 인스타그램과 연동도 하고 이차저차 여러 가지를 하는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비즈니스 계정이라고 하니까 엄청 거창해 보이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페이스북 마케팅을 할 때 필요한 전용 계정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의 페이스북 계정에 로그인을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비즈니스 점 페이스북 닷컴에 접속을 해 주십니다. 자, 그리고 계정 만들기. 그러면 여러분들의 페이스북 계정을 로그인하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페이스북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계정 만들기 클릭을 해주면 비즈니스 및 계정 이름을 넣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비즈니스 계정 이름 오씨네학교, 이름은 오 한 칸 띄우고 종현, 이렇게 성과 이름은 한 칸을 띄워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이메일 주소 이렇게 넣었고요. 제출 눌러주면 메일 주소가 보냈다고 하니까 비즈니스 메일로 가면 요런 메일이 옵니다. 그래서 지금 확인하기를 눌러주면 요렇게 되었습니다. 제가 실수한 게 오종현이 아니라 종현오를 넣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요럴 때는 사람의 수정 눌러서 요렇게 바꿔주시고 사용자 업데이트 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비즈니스 계정은 엄청나게 <laughs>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계정에서 여러 개의 비즈니스 계정이 추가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페이지로 가 봅시다. 그러면 페이지는 일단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를 눌러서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페이지를 가지고 있다면 페이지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페이지 액세스 권한을 요청해서 다른 사람한테 나를 관리자로 넣어줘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새 페이지 만들기를 해서, 그리고 저는 이곳에서 브랜드 또는 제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이름은 오씨네 학교로 하고요. 카테고리는 제품 서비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만들기를 눌러주면 짠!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페이지 보기를 눌러 주시면 자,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 후에 뭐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일단 저희는 주로 광고를 할 때 쓸 거기 때문에 차근차근 관리를 한번 해 볼게요. 여기서는 바로 수정이 안 됩니다. 요 밑에 보면은 오씨네 학교님의 페이지로 전환해 관리해 보라 라고 해서 지금 전환하기 눌러도 되고, 아니면 요 밑에 눌러서 프로필 모두 보기 눌러서 여러분들의 페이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에 보시면 지금 오씨네 학교 페이스북 프로필로 활동 중이다 라고 뜨고요. X를 눌러 볼게요. 그리고 뭐 설명이 있는데 한 번씩 보시면 뭐 도움이 되겠죠. 둘러보기 하면 아, 이쪽에서 전환을 할 수 있고, 여기서 관리를 할 수 있고, 여기서 페이지 피드를 볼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수정할 수 있는 영역이 나오게 됩니다. 카메라 눌러서 사진을 업로드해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음, 귀엽습니다. 이렇게 설명도 간단히 넣어줬습니다. 저장. 좋습니다. 이제 커버 사진 추가 한번 해볼게요. 자, 커버 사진 추가를 눌러서 사진 업로드. 자, 이렇게 오씨네 학교를 넣었습니다. 자, 봅시다. 그리고 환영 게시물 작성, 전체 공개로 할 거고 완료. 자, 이렇게 제 홈페이지 주소까지 해서 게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행동 유도 버튼 사용해보기, 문의하기 눌러서 하단에 다음, 그러면 웹사이트 링크 역시 제 홈페이지 주소를 넣어 저장을 눌러 줍니다. 자, 그리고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X 눌러 주시고요. 이제 뭐 간단한 거 한번 추가해 볼게요. 소개 추가. 자, 요렇게 소개 글자 적고요. 자, 그리고 게시글 한 개를 남겨 볼게요. 자, 요렇게 글 하나 남겼고요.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더보기 눌러 보시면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 하단에 보시면 섹션 관리라고 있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이 필요 없는 거, 요런 것들은 다 꺼주시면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우측 상단에 설정 및 개인정보, 그리고 설정, 여기에 페이지명, 그리고 사용자 이름을 오씨스쿨이라고 하는 제 홈페이지 주소를 넣어서 저장해주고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확인해 줍니다. 자, 요렇게 제 이름이 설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새로운 페이지 환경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오씨네 학교라는 비즈니스 계정 안에 오씨네 학교 페이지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광고를 하기 위한 페이지는 설정이 다 되었습니다. 페이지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잘 운영하고 요거는 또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광고를 집행하기 위해서는 요 정도만 세팅하셔도 나쁘지 않다. 자, 그러면 다시 비즈니스 설정으로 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어 여기 어떻게 왔지? 생각이 안 나시는 분들은 페이스북에 들어옵니다.
여기 눌러보시면 여기는 오종현 제 개인 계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눌러서 프로필 모두 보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페이지로 이동도 가능하고요. 자, 여러분들의 페이지로 왔을 때, 자, 요 화면에서 메타 비즈니스 슈이트 그리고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보시면 비즈니스 설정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면 요 화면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요 구석탱이 프로필 모양을 눌러서 클릭해서 여러분들 개인 계정 그리고 프로필 모두 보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페이지를 선택해 주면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자, 여기서 메타 비즈니스 슈이트 그리고 여기서 설정 누르신 다음에 비즈니스 설정 더보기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인스타그램 계정을 연결해 볼 예정인데요. 인스타그램 계정은 비즈니스 계정만 가능합니다. 일단 저는 계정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드는 방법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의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상단에 아이디를 클릭하면 맨 하단에 계정 추가하기라고 나옵니다. 그놈을 클릭해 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기존 계정으로 로그인 할 거냐, 새 계정을 만들 거냐. 전 새 계정을 만들 거거든요. 새 계정 만들기. 사용자 이름은 오시스쿨로 하려고 했는데 아하, 누가 쓰고 있네요. 사용자 이름을 오시스쿨 점 오피셜로 했습니다. 다음. 자, 그리고 자, 요 상태에서 저는 그냥 비밀번호 만들기 그리고 비밀번호를 넣었고요. 이메일을 추가해서 메일 주소 넣어주고요. 다음. 인증 코드를 넣어주시고 다음. 가입 완료하기. 친구 안 찾을 거고요. 건너뛰기. 연락처 안 찾을 거고요. 건너뛰기. 프로필 사진 추가를 해서 사진 추가, 그리고 라이브러리에서 선택해서 프로필 사진을 넣었고요. 그리고 다음. 페이스북과 연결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들어왔고요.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꾸며 보겠습니다. 이름 추가. 아바타는 안 만들 거고요. 이름은 오씨네학교 이렇게 넣었습니다. 사용자 이름 그대로 하고 소개는 이렇게 멋있는 말 하나 적어주고, 링크는 외부 링크 추가. 그래서 제 홈페이지 주소, 제목은 오씨네학교로 하고 완료를 눌러줍니다. 오케이. 자, 다시 뒤로, 뒤로 가고요. 이제 완료를 눌러줍니다. 오, 좋았어. 이제 우측 상단에 삼선을 눌러서 설정, 그리고 계정에 들어가서 하단에 프로페셔널 계정으로 전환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프로페셔널의 장점들 요렇게 나와 있고요. 어차피 광고를 하려면 프로페셔널 계정으로 바꿔야 됩니다. 계속. 카테고리는 교육할까요? 프로필에 표시 완료. 자, 그리고 크리에이터는 보통 인플루언서나 크리에이터들 많이 하는 거고요. 기업에서는 비즈니스 계정을 많이 하게 됩니다. 다음, 그러면 비즈니스 정보는 메일 주소, 오프라인 주소는 넣지 않고요. 비즈니스 전화번호 대략 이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계정센터를 이용하여 로그인 공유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X를 눌러줍니다. 게시글 하나 올려볼까요? 게시물. 뭔가 인스타그램에 활용을 하려고 했더니 이런 거 하라고 해서 네 데이터를 우리는 막 쓰겠다, 뭐 이런 건데 뭐 어쩔 수 없죠. 동의함 완료가 되었고요. 자, 이제 더하기를 눌러서 게시물, 자, 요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공유를 해 줍니다. 페이스북과 자동 공유는 하지 않을게요. 나중에 하기. 자, 되었습니다. 우측 하단에 이름 넣어보면 요 게시글, 요 게시글 요렇게 예쁘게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설정 눌러서 계정에 비즈니스에 페이스북 페이지 연결이라는 게 있어요. 클릭을 해서 기존 페이지 연결, 계속 제 승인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계속, 계속 동의. 그리고 제 페이스북 페이지를 연결하면 됩니다. 완료. 자, 연결이 이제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새로 고침을 눌러주면 오, 아까 없었던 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 설정을 사용하려면 인스타그램에 로그인 하라고 뜨네요. 로그인. 그래서 로그인. 사용자 이름, 비밀번호, 로그인. 자, 이제 로그인이 되었습니다.